Empat dewasa satu anak? 오만 루피아네요. Satu dua tiga.
Ya.
음. 보통 저렇게 앞에서 제사를 이제 집행하시는 분을 여기서는 망꾸라고 하는데, 망꾸가 이제 지역 동네별로도 망꾸가 있고 가족 안에서도 또 망꾸가 있고, 그러니까 제사 집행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힌두인들이 힌두 행사를 하지 않는 이상은 어, 여기 또 개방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외부인들은 거의 들어가는 걸 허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오셔도 안쪽까지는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울룬다누 사원 옆에는 이렇게 스피드보트나 오리보트죠? 탈 수 있는 이런 오리배, 어, 오리배 탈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날씨가 추워서 여기서 스피드보트 타면 굉장히 춥습니다. 네, 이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울룬다누 사원을 먼저 구경을 했어요. 지나가다가 한다라 골프클럽에 요즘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유행하는 사진 찍는 포인트가 있어요. 어, 여기서도 이제 사진을 찍는 포인트로 이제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돈을 안 받았었는데 이게 워낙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지금은 아예 앞쪽에 계산대를, 매표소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십 분 동안 촬영할 시간을 주는데 무려 삼만 루피아입니다. 예, 한국 돈 한 이천오백 원 되고요. 그리고 현지인들 같은 경우는 이만 루피아에 십 분 동안 시간을 줍니다.
어, 만약에 안으로 들어가고 싶으면 오만 루피아 내시면 됩니다. 지금 점심 식사를 하러 왔는데 여기는 이제 브두굴 지역에서 싱하라자 넘어가는 길목에 있는 곳인데 와룽꼬삐, 와룽꼬삐 부킷 헥손이라는 view가 굉장히 좋고요. 일단 음식이 예, 현지식인데 괜찮습니다. 예, 드셔보시면 대부분의 한국인 입맛에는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식사를 여기 현지식이 아닌 한식을 찾으신다 그러면 이 산 꼭대기에도 한국 식당이 있다는 점, 아까 한다라 골프클럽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한 일, 이 분 거리거든요. 거기에 서울가든이라는 한국 식당이 있습니다. 좀 오래된 식당이긴 하지만 맛 자체는 여기 종업원들이 굉장히 오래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맛 자체는 무난한 예, 한국 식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김치찌개나 또는 뭐 삼겹살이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서울가든으로 가셔서 점심 식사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kebun raya bedugul인데 보시다시피 진짜 넓은 녹지 잔디랑, 근데 여기 또 명물 중에 하나가 treetop adventure park라고 약간 유격 훈련하는 것 같은 그런 장소가 있어요. 여기서 체험하는 것도 되게 재밌거든요. 이렇게 색깔별로 뭐 yellow belt부터 black line까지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굉장히 고난이도 코스입니다. 제가 black level도 해봤는데 진짜 다리 많이 후들거리거든요. 한 번 돈 내면 두 시간 반 동안 이용할 수 있습니다. 능력 되면 모든 코스를 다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브두굴 시장인데 우붓시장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아, 보시면 기념품도 많이 팔고, 차이점이 있다면 과일이나 채소가 되게 신선해요. 그래서 이쪽에 와서 과일이나 채소, 그리고 옥수수 먹고 싶을 때 발리 옥수수 되게 달거든요. 여기에 이제 삶은 옥수수를 많이 팔기 때문에 그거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많이 옵니다. 어, 만약에 김장을 해야 된다거나 뭐 김치 할 때 그런 좀 대량으로 사야 되는 경우는 현지 로컬 시장이 또 따로 있어요.
이렇게 현지인도 여기 과일이나 채소 사러 되게 많이 오는 곳입니다. 근데 대량으로 사신다면 여기보다는 어, 여기 더 밑에 내려가서 로컬 시장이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음, 그러니까 이 지역이 왜 채소나 과일이 유명하냐면 여기가 이렇게 고산지대다 보니까 고랭지 농업 같은 형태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물론 이제 인도네시아 말을 하시면 조금 더 흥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가 유명한 게 또 딸기가 유명한데, 딸기는 이 색깔이나 모양은 되게 좋은데 실제로 맛을 보시면 어, 그렇게 달진 않습니다. 딸기는 우리나라 딸기가 최고. 이렇게 각종 향신료도 판매를 하고요. 우붓 시장보다는 여기가 좀 덜하지만 그래도 꼭 물건을 사실 때는 시장이니만큼, 전통시장이니만큼 흥정을 잘 하셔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 아줌마. Berapa? Lima ribu? 몇, 몇 명이고? 어.
Berapa nyari?
Dua puluh ribu minta lima.
Berapa nyari lima aja?
Lima. Makasih Bu ya.
Makasih ya.
Iya, iya.